안녕하세요. 메아리입니다. 오늘도 예쁜 다육이 선인장 그리고 아프리카 식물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거는 방울단의 여왕이라고 합니다. 방울단의 여왕인데 이렇게 구근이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됐습니다. 잎은 햇빛에 노출이 되면 약간 이렇게 갈변 살짝살짝 하는데 심하진 않습니다. 여기 햇빛이 들어와서 또 햇빛이 들어와야 꽃도 피고, 그런데 반그늘 정도가 좋죠. 예, 여기 얼굴이 2두짜리도 있고, 방울단의 여왕은 8,000원인데요. 8,000원, 1,000원만 할인 들어갈게요. 7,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방울단의 여왕. 예, 이렇게 2두 얼굴 올라온 애도 좋네요. 예, 방울단의 여왕 이렇게 생겼고요. 약간 요거 흔적 있죠? 햇빛. 예, 방울단의 여왕 아주 귀엽습니다. 8,000원짜리 7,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방울단의 여왕입니다. 사이즈는 요 정도 사이즈예요. 네. 사이즈 보셨죠? 네. 방울단의 여왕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는 오배사인데요. 오배사 동글동글 예쁜 오배사 사이즈 요 정도 돼요. 사이즈 요 정도 되고 이렇게 생겼어요. 얼굴도 다양하죠? 오배사는 12,000원인데 10,000원까지 드리겠습니다. 오배사 10,000원. 이렇게 해서 동글동글 오배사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예쁘죠? 네. 이렇게 생겼어요. 무늬도 다양하고, 네. 오배사 각각 10,000원씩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요 아이인데요. 이렇게 구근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자, 나와보자. 이렇게 돼 있고요. 요런 아이예요. 요런 아이고, 이름은 아마빌리스라고 하고 가격은 6,000원입니다. 아마빌리스 가격은 6,000원. 요거 5,000원에 드립니다. 1,000원 할인 들어갑니다. 아마빌리스 5,000원. 예, 푸릇푸릇 밥도 좋으네요. 아마빌리스 5,000원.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마빌리스 5,000원에 드립니다. 다음은 이렇게 멋진 아이는 왕비내신금입니다. 왕비내신금. 왕비내신금 10,000원짜리입니다. 10,000원짜리 왕비내신금. 이것도 1,000원 할인 들어가겠습니다. 9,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밥도 있고 아가들이 이렇게 두 개씩이나 달렸네요. 왕비내신금 10,000원짜리 9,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다 좋습니다. 왕비내신금. 자, 9,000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있고요.
사이즈는 이 정도 됩니다. 거의 뭐 10cm 포트 그 정도, 11, 뭐 10. 다음은 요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멜로포르미스 금이에요. 아주 예쁘죠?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멜로포르미 금. 자구가 뺑 둘러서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개나 달렸네요. 8개. 7, 8개 보통. 가격은 5만원입니다. 가격은 5만원. 요거 5,000원 할인 들어갈게요. 45,000원까지 드리겠습니다. 멜로 포르미스 금. 자구 이렇게 달렸습니다. 네. 자구가 둘, 넷, 여섯, 여덟, 일곱, 여덟 개 정도 되네요. 7개 달린 아이도 있고 8개 달린. 자구가 7개짜리는 좀 더 크고 자구 크기가 좀 많이 달린 애는 약간 작고 그렇습니다. 멜로 푸르미금 5만원짜리 45,000원까지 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콩코르디아라 그래요. 콩코르디아 이렇게 싹이 새로 나오고 있죠. 콩코르디아 2만원짜리 18,000원까지 드립니다. 콩코르디아 자구가 번식이 돼서 이렇게 많아졌죠. 네. 콩코르디아 2만원짜리 18,000원에 드립니다. 이거는 몇 점 안 돼요. 콩코르디아 새로 싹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콩코르디아 2만원짜리 18,000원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외가시 배터리 이렇게 꽃대 물려갖고 먼저 진아이도 있고요. 여기 진아이도 있고 새로 올라오는 아이도. 외가시 배터리 3만원인데 27,000원까지 드리겠습니다. 27,000원. 외가시 배터리 사이즈 좋네요. 사이즈 봐드릴게요. 이 정도 됩니다. 외가시 배터리 3만원짜리 27,000원까지 드립니다. 10% 할인 들어갑니다. 외가시 배터리. 자, 이렇게 5점 있습니다. 자, 아프리카 식물 아데니움이라고 있습니다. 아데니움 오베숨. 이렇게 멋진 수형을 가진 아이죠. 가격은 좀 나가요. 20만원인데 이거는 17만원까지 드리겠습니다. 17만원. 아프리카 식물 아데니움 오베숲 17만원까지 드리겠습니다. 두 점 있습니다. 이렇게 아데니움 오베숲 요것도 좋으네요. 얘도 수형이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돼서 굵죠? 이렇게 아데니움 오베숨 아프리카 식물 20만원짜리 17만원까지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는 코피아피아 미니예요. 먼저 소개시켜드린 코피아피아는 좀 큰 아이였는데 얘는 같은 품종인데 살짝 미니예요. 작아요. 아주 귀엽게 생겼어요. 코피아피아 10,000원짜리인데 이거 9,000원 드리겠습니다. 10% 할인 9,000원. 코피아피아 아주 귀엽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요 정도 사이즈예요. 7, 8cm 화분에 있어요. 코피아피아 밥이 엄청 많고 작고 귀엽습니다. 먼저 대품이랑은 사이즈가 다른데 가격은 같아요. 이건 작아도 미니종인 것 같습니다. 코피아피아 예쁘죠? 다음은 스피랄리스라고 합니다. 스피랄리스는 이렇게 감자구근처럼 생겼어요. 꼬불꼬불 파마머리처럼 이렇게 올라가고요. 스피랄리스 이렇게 생겼습니다. 스피랄리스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이것도 9,000원까지 드리겠습니다. 1,000원 할인. 스피랄리스 구근 사이즈는 대략 이렇게 1, 2cm 그 사이입니다. 스피랄리스 9,000원까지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에로스티 허브라고 합니다. 에로스티 허브 가격은 14,000원인데 12,000원까지 드리겠습니다. 에로스티 허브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에로스티 허브 예쁘게 생긴 에로스티 허브 사이즈 아담하고 좋습니다. 자, 요 정도 되고요. 높이는 요 정도 됩니다. 에로스티 허브 귀엽습니다. 가격 12,000원짜리 14,000원, 14,000원짜리를 12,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에로스티 허브입니다. 동글동글 눈사람 습지아입니다. 습지아 이렇게 예쁘게 생긴 습지아고요. 가격은 40,000원인데 얼굴 2두짜리인데 사이즈 좋습니다. 요거 35,000원까지 드리겠습니다. 35,000원. 습지아 2두인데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5cm 거의 가깝고 위에 아이도 많이 자랐어요. 습지아 2두 눈사람 40,000원짜리 35,000원까지 드리겠습니다. 습지아입니다. 자, 슈도리도스예요. 슈도리도스 이렇게 생겼고요. 슈도리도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 또 이렇게 살짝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슈도리도스 3점이네요. 가격은 2만원짜리 18,000원에 드립니다. 슈도리도스. 슈도리도스 사이즈 봐드릴게요. 자, 사이즈는 요 정도 됩니다. 3, 4cm 전후 3cm. 예, 슈도리도스 2만원짜리 18,000원까지 드리겠습니다. 슈도리도스. 다음은 이렇게 멋진 아이 종이가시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이름이 종이가시예요. 종이가시인데 얘는 좀 잘 떨어지는 편이에요. 이렇게 살짝 건드리면 떨어져요. 요런 거 감안하시고 주문하세요. 이거 떨어지면 옆에 꽂으시면 뿌리 나와요. 뿌리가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떨어지면. 그래서 종이가시 선인장인데 가격대가 사이즈 대비 괜찮습니다. 이렇게 커요. 가격은 12,000원인데 10,000원에 드립니다. 종이가시 선인장. 예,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데 비해서 가격 괜찮습니다. 12,000원이죠. 예, 요거 2,000원 할인 들어갑니다. 10,000원이고요. 이런 자구가 떨어질 수 있다는 거 감안하셔요. 잘 떨어집니다. 종이가시 선인장. 그렇지만 가시가 너무 멋있어요. 예, 종이처럼 생겼는데 가시예요. 이렇게. 막 아주 찔르진 않아요. 부드러워요. 가시가. 종이가시 선인장 12,000원짜리 10,000원에 드립니다. 아이고, 자꾸 넘어가네. 종이가시 선인장 12,000원, 10,000원에 드립니다. 자, 사이즈 좋아요. 하나하나 꺼내기가 어렵습니다. 건드리면 떨어지죠? 예, 이렇게 떨어지는 거 자구 번식하시면 돼요. 따로 꽂으면 또 뿌리 내리니까요. 감안하셔요. 이 아이인데요. 가시가 이렇게 뾰족뾰족 예쁘고요. 동글동글 아주 식구가 많네요. 얘는 이름은 도미스라고 해요. 도미스고 가격은 16,000원이네요. 요거 3,000원 할인 들어갈게요. 13,000원까지 드리겠습니다. 도미스 사이즈가 꽤 좋아요. 12cm 화분에 있습니다. 12cm 화분 도미스. 뭐 좀 작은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7, 8cm 하는 아이도 있고 약간 사이즈는 다릅니다. 8, 9cm 밥도 조금씩 다른데 다 괜찮습니다. 밥이 다 많아요. 도미스 13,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홍기린금입니다. 홍기린금. 그때 누가 찾으셨는데 없어서 못 드렸는데 홍기린금 나왔습니다. 사이즈 이 정도 되고요. 밥이 엄청 많습니다. 홍기린금 2만원짜리 요거는 17,000원까지 드릴게요. 17,000원 홍기린금 17,000원까지 드릴게요. 사이즈 좋고 자구도 많습니다. 네, 홍기린금 홍기린금 2만원짜리 17,000원까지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화이트 래빗이라는 아이인데요. 화이트 래빗인데 한번 꺼내볼까요? 꺼내기가 가시가 많아서 어렵네요. 화이트 래빗. 자, 그냥 보여드릴게요. 꺼내기가 어렵습니다. 화이트 래빗이고 이렇게 생겼는데 가격은 2만원이에요. 이것도 17,000원에 드릴게요. 17,000원. 화이트 래빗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하얀 솜털을 가진 토끼 뭐 그런가요? 이렇게 화이트 래빗. 가격은 사이즈는 좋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보시면 묵으면 이렇게 목질화가 되면서 그런지 약간 갈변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밑에 아이들은 이렇게 이런 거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약간 밑에는 목질화된 그런 갈변한 흔적이 있습니다. 화이트 래빗. 화이트 래빗 17,000원까지 드립니다. 아이는 백섬입니다. 백성? 어느 곳은 백섬이라고 쓰고 어느 곳은 백성이라고 그러고 정확한 거는 모르겠습니다. 백성 6,000원이고요. 요거는 5,000원에 드릴게요. 백성. 밥도 뺑글뺑글 잘 달렸고요. 이렇게 솜털처럼 접사하면 예쁘죠. 꽃 요게 아주 눈털 날리는 것처럼 그렇게 예쁩니다. 백섬 6,000원짜리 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백성. 자, 여기는 메아리 다육이었고요. 구감용도 미니 구감용 작은 거 있습니다. 요거 10,000원이네. 요거 9,000원에 드릴게요. 구감용 예쁜 아이 9,000원. 구감용 하나 더 찍고. 자, 무더운 날씨에 아직 저도 이거 영상 찍는데 땀이 막 졸졸 나네요. 자, 모두 모두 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메아리였습니다.